안녕하세요. 가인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범사학군 학군지에 위치한 범어효성해링턴플레이스 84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범어효성해링턴플레이스는 2018년 입주한 아파트로 32평, 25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 84타입은 청호로 라인을 보고 있으며 맞은편 청호로 라인에 우방청솔, 빌리브 범어, 삼성세르빌, 청구하이츠 이런 전망 나옵니다. 현재 102동 고층 뷰이고요. 지금 오전인데 남동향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세대고요. 거실의 전망 아주 탁 트인 전망으로 좋습니다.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주방은 여기가 식탁 놓는 자리고요. 그리고 맞은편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밥솥 놓는 자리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김치냉장고 현세대 지금 현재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여기에 설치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주방에는 옵션으로 빌트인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가스 오븐 렌지, 그리고 여기는 식기세척기, 틈새 수납 공간도 있고요. 절수하는 폐달 밟는 게 있어요. 그리고 창호가 여기 주방에도 창호가 있어 갖고요. 맞통풍으로 거실과 주방 맞통풍 되어 환기 잘 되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공간이 이 정도 공간, 올인원 세탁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가서 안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앞에 앞베란다가 있고요. 빨래 건조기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도 남동향으로 탁 트인 뷰가 나옵니다. 안방 앞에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욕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욕실이에요. 침실 2입니다. 침실 2. 방이 정사각형 방은 아니지만 전망 잘 나오고요. 여기서 힐스테이트 범어 전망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지금 범어 W 저기에 보이는 두산 위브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피 공간이 아주 넓어요. 다시 거실로 나옵니다. 거실로 나와서 침실 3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침실 3도 거실과 안방과 같은 남동향으로 전창으로 되어 있어 갖고요. 탁 트인 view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현관은 중문이 지금 현재 3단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세면대, 변기, 그리고 거울 수건함 이렇게 구성되어 일반적인 공용 욕실과 비슷한 구조고 깨끗합니다. 이렇게 해서 범어 효성 해링턴 84 타입 한번 다 살펴보았고요. 범어 효성 해링턴에 관하여 궁금한 점 있으면 가인공인중개사 010-2989-8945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